안녕하세요, 뻥삐입니다. 오늘 제가 토니모리 후기를 해볼 건데요. 토니모리에서는 몇 개 샀지? 4개? 샀나? 그랬을 거예요. 이모가 잘 써서 잘 모르고요. 아, 하지마. 누나 좀 이따 보여줄게. 이모 거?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토니모리에서는 이렇게 샀습니다.
비켜.
방금 들린 거 죄송하고요.
돼지.
이응.
돼지.
네, 이렇게 토니모리에서 샀습니다. 네, 이 안에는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검은 색깔로 이렇게 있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모르겠어요. 아니, 모르겠대 뭐가. 네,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전체샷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전체샷이고요. 먼저 로션입니다. 이거는 사인이 이쁘겠네요. 네. 토니모리 플로리아 화이트닝 에멀전 미백 기능성 화장품입니다. 네, 이거 이모 거라서 잘 모르고, 이모 거라서 뜯으면 안 돼서 안에까지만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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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나와.
누나, 시청자들이 구독해줬으면 좋겠지.
왜? 어?
시청자들이 구독해줬으면 좋겠지.
어.
그러기 위해서 그거 다 뜯어야 돼.
뜯었어?
어디도?
누나 내 로션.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펌프식
내가 좀 뜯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나 이만큼 뜯었다. 이거 포장하려고.
2번 발효 0.8 효수 5? 에? 피부 진화처 5 무첨가 포뮬라. 되게 냄새 좋아요. 열어보니까. 다시 넣도록 하겠습니다.
냄새 하나도 안 나는데.
하나 소개했고요. 그 다음엔 토너인데요. 토너 눈코 앰플의 균일한 피부톤 케어 토너입니다. 토니모리 거 있고요.
뜯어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건 약간 불투명하죠? 꽤 예쁜 것 같아요. 보시면 이거 로션이고 이거 토너이거든요. 보시면 막 이상한 게 막 이렇게 있고요. 이게 좀 더 불투명하고요. 이건 물이고 이거는 액체. 물? 뭐라?
거풀 아니야.
이거 액체인가?
로션이야.
액체를 말해야 되나?
으악! 또!
아마도 액체 맞나? 아, 갑자기 왜 이래? 네, 어쨌든 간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 짱 아파.
이렇게 열어야 되네. 이거는 이렇게. 여기 보면 열어야 돼요. 하지만 이모 거라서 열진 않겠고요.
열어.
아니, 이모 거잖아. 이렇게.
그냥 열어도 되나 모를까?
아니. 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지? 에너지? 미백 기능성, 주름 개선 and 미백 이중 기능성 화장품입니다. 보시면 이거는 이렇게, 오, 반짝반짝. 뭐지? 무지개, 무지개. 보시면 토니모리 바이오 EX 멀티 에너지. 이렇게 방금 제가 읽은 거는 이거고요. 뭐지 했었잖아요. 이거입니다. 안에 보면 이렇게 있고 이렇게 되고요. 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꽤 예쁩니다. 이렇게 안 나와. 이 투명해서 예쁜 것 같아요. 보시면 뚜껑이
이거 토니메이커도 보내도 되겠다.
몰라. 이렇게 있고요. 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플로리아 화이트닝 크림입니다. 시끄러운 거 죄송하고요. 수분 함량 60% 미백 수분크림이에요. 수분크림. 근데 여기는 화이팅 크림. 예. 안에 보자면 이렇게 있어요. 오, 다 보인다, 이거. 보시면 이거. 지금 보시면 엄마! 이렇게. <laughs> 네. 안에 보자. 이렇게 사인이 이렇게 있고 안에 보자면 이렇게 꽁꽁 싸매 있어서 못 열고요. 샘플로 봤을 때 꽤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아까랑 똑같은 것 같은데요. 아이고. 네, 이상으로 토니모리 후기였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